안녕하십니까. 비뇨의학 티비 이웅희입니다. 우리 그 내분비계 질환 중에서 유병률이 높아지는 이제 갑상선 질환이 있습니다. 뭐 여성에서는 이제 갑상선 암 때문에 뭐 건강검진할 때 이상소견이 발견돼서 갑상선 수술했다는 분이 주위에 굉장히 많죠. 뭐 의미가 없는 종양이다, 뭐 말들이 많은데 갑상선 암에 대한 치료에 대한 논란도 많고 그렇죠. 오늘은 이제 갑상선 기능 항진증이나 갑상선 기능 저하증 등이 이제 성기능에 미치는 영향, 남녀 공이 내분비계의 변화가 오고 특히 그 자율신경의 변화가 옵니다. 갑상선 항진증이 생기면 갑상선 호르몬이 많아지면 뭐 두근두근하고 그 교감신경 톤이 올라가니까 뭐 눈도 이렇게 튀어나오게 되고, 저희 이렇게 진료실에서 보면은 갑상선 기능 항진증인지 이제 얼굴에 나타나는 분들은 이제 굉장히 심한 분들이기 때문에 한눈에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. 어느 날 어, 중년 남성이 이렇게 성기능 상담하러 오셨는데 이렇게 어, 눈이 이렇게 돌출되고 아주 전형적인 갑상선 기능 항진증 환자라는 심증이 들어서 성기능 얘기를 하시길래 어, 이거 저 갑상선 기능 항진증 아니시냐고 물었더니 어떻게 아냐고 이제 그러시더라고요. 그래서 대학병원에서 그 진료하고 계시다고 그러는데 그 다른 병력도 물어보고 한 오 분 이내에 쭉 여러 가지 원인이 있지만 갑상선 기능 항진증이 성기능의 자율신경 영향으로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갑상선 치료를 잘 하면서 저하고 이제 치료를 해나가면 되겠다 그랬더니 화를 내세요. 그래서 왜, 왜 그러시냐고 그랬더니 그 내분비내과 교수님한테 성기능 얘기를 했을 때 어, 그렇게 큰 관계 없다고 그랬는데 당신은 뭔데 갑상선하고 성기능을 연관 짓냐고 막 그러시더라고요. 그래서 아, 그러면 제가 소견서를 적어드릴 테니까 다시 한번 좀 의논을 해보시고 비뇨의학과에 한번 의뢰를 했으면 좋겠다. 뭐 이제 상담을 마쳤던 경우가 있습니다. 의외로 발기부전에 대해서 연관성에 대해서는 비뇨의학과에서 환자분들이 꽤 알고 오시는 분들도 있는데 사실 이게 조루증에도 상당히 연관성이 있습니다. 이제 갑상선 기능 항진증과 저하증, 그 자극 물질이 이제 갑상선을 자극해서 생기는 이제 그레이병이라고 하는 거의 그 항진증의 원인, 그다음에 갑상선 치료 후에 또 만성적으로 갑상선의 염증, 그 하시모토병 같은 경우에 저하증 오는 분들도 있는데 그 원인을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게 아니라 항진증과 저하증에 따라서 성기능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, 이걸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죠. 갑상선 기능 항진증 환자는 뭐 한 오분의 일에서 성욕이 좀 떨어질 수는 있습니다. 반수가 교감신경 톤 조절이 안 돼서 이제 조루증이 항진이 되니까 조루증이 옵니다. 이게 사정 기능에 이제 교감신경이 작용을 하니까 한 십오 퍼센트 발기부전도 동반이 되고, 어떤 경우는 또 사정이 좀 이렇게 지연된다고 얘기하는 분들도 아주 일부 있어요. 그래서 환자의 성적인 기능의 변화에 맞춰서 치료하는 게 갑상선 기능 항진증 환자에 대한 성기능 장애 치료의 목표가 돼야 되겠고, 어, 갑상선 기능 저하증 환자가 이 성욕 저하가 뚜렷합니다. 삼분의 이에서 환자 이게 대부분이 성욕이 떨어집니다. 뭐 워낙 이제 그 기운이 없어지는 병이기 때문에 발기부전이나 사정이 잘 안 되고 이런 분들이 항진증 환자보다 훨씬 많습니다. 매번 말씀을 드리지만 성기능에 대한 상담을 할 때 이제 내과적으로 대사증후군, 복부 비만, 고지혈증, 혈압, 당뇨 이런 그 내과 질환에 대한 병력, 그 내과에서 처방받고 있는 전체적인 처방 내역 이런 것도 필요하지만, 과거에 본인이 뭐 갑상선 수술을 하셨다든지 갑상선 기능 항진증 때문에 치료하셨던 병력, 이런 내과 외과적인 그 병력과 이 처방을 저희에게 그 참고 자료를 주시면 성기능 장애의 그 원인도 빨리 분석할 수 있고 그 치료의 길도 지름길을 갈 수 있지 않나 이런 생각입니다. 오늘 갑상선 기능 항진증과 저하증이 성기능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 오늘 한 말씀을 드렸습니다. 비뇨의학 티비 이웅희였습니다.